저는 이제 애터미 하기 전에는 관리소장, 아파트 관리소장을 했었어요. 월급도 적고 그다음에 그 고용 불안이거든요. 항상 그 이렇게 어, 이 년마다 이렇게 그 계약을 해서, 그래서 어 좀 뭔가 이렇게 새로운 걸 없을까 어 이렇게 찾다가 앞으로도 미래 비전이 있는 게 소방기술사다 그래서 직장 다니면서 이제 에, 그걸 준비하고 있었어요. 우리 이제 늦둥이도 있고 어 걔가 이제 에, 지금은 이제 대학 일 학년 됐는데 걔를 내가 대학에 보낼 수 있을까 그런 걱정도 있었고 노후 준비도 전혀 안 됐었고 뭐 자본도 쌓아놓은 것도 없고 막 이렇게 좀 어려웠었어요, 사실상. 그 와중에 이제 에, 우리 친구로부터 애터미 사업을 하자고 어, 제의가 왔어요. 그런데 이십 년 전에 제가 이십여 년 전에 네트워크 마케팅 비전을 보고 팔 년 동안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결국 그 실패를 하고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 친구 말이 귀에 들리지도 않았어요, 그냥. 그래서 너 하던 일이나 해라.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제 제가 충고도 하고 막 이렇게 해서 돌려보냈는데, 그런데 이 친구가 계속 찾아와요. 계속 찾아와서 그냥 물건만 쓸게 이렇게 했는데 그 계속 찾아오면서 세미나를 가자는 거예요. 세미나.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이제 에, 세미나에 오게 됐어요. 이렇게 여러분이 이렇게 오는 것처럼 세미나에 이제 와서 창업자인 박한길 회장님의 강의를 제가 들었어요. 사업 비전하고 애터미 사업 비전하고 그 균형 잡힌 삶에 대해서 이렇게 강의를 듣게 됐는데 뭔가 이게 다르다는 걸 제가 그때 느꼈어요. 네트워크 마케팅도 유통인데, 예? 어, 그 너무 이렇게 비싸게 다른 데서 팔고 있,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하고 경쟁하는 게 아니라 일반 유통회사하고 경쟁하겠다. 일반 유통이 이제 마트라든가 이런 데보다 더 좋은 제품을 더 싸게 팔겠다. 어, 그렇게 해서 만든 회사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면 뭐 당연히 잘 되겠죠. 그리고 이제 어, 이 부에서는 이제 인생 시나리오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하시는데 그때 저는 이제 그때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서민으로 살았는데 서민 정말 안 좋다, 안 좋더라. 에? 정말 사랑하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반드시 부자가 돼야 된다. 자기 경험에서 이제 우러나오셔서 하시는 말씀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균형 잡힌 삶, 이렇게 공헌하는 삶을 살려면 남을 좀 돌아보면서 살려고 하면 매달 한 삼천에서 오천은 벌어야 된다. 막 이렇게 강의를 하시면서 정말 열정적으로 하셨어요. 진정성 있게. 어, 그때 이제 그 강의를 듣고 가슴에서 정말 막 뜨거운 게 막 끓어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깊이 알아봐야 되겠다. 어, 이건 정말 안 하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그냥 어, 결단을 하고 소방기술사 그 공부를 어, 여러 해 했었는데 그만두고 바로 그냥 이제 뛰어들었어요. 저는 뛰어들어서 현재 에, 로얄클럽 멤버예요. 제 우리 후배하고 어, 그때 당시 이제 에, 지금은 로얄클럽 멤버인데 그 후배하고 같이 이제 매일 어, 정말 열심히 했어요. 다섯 명씩 만나고 뭐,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도 그렇지만 거절도 당하고 또 챙피도 하, 챙피도 주고 막 그럽니다. 뭐 그렇지만 일단 그런 거는 개의치 않고 그냥 진행을 했어요. 진행을 하고 이제 뭐, 어, 뭐 그 여러 가지 이제 사연도 많죠. 예를 들어서 뭐, 어, 어디 갈 데가 없어 갖고 이제 동창 수첩 이제 끓여 가지고 이제 찾아갔죠. 어, 한 사십 년 만에 만나는 친구니까 어, 처음 본 놈이에요. 저도 처음 보고 그놈도 처음 본 놈이에요. 동창인데. <laughs> 그래서 어, 그냥 내 이름 대고 막 그러면서 어, 나 이 사업 하게 됐으니까 좀 도와달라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이런 때도 있었고, 좀 이제 성공한 후배들 찾아가면은 아주 좀 그렇잖아. 어깨 막 이렇게 힘들게 하고 푸대접하고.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그죠? 참고 내 꿈을 위해서 참고 계속 이제, 어, 했어요. 그런데 어떤, 어떤 때도 있었냐면 정말 제 차가 카니발인데 좀 오래된 차였어요. 그래서 어, 고속도로를 달리는데 막 연기가 나면서 막 불꽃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요, 중간에. 그래서 막, 어, 진짜 죽을 뻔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격들을 겪었지만 좀 이제, 어, 그냥 내 꿈을 위해서 진짜 맘만 보고 달린 거죠. 그냥 지금은 이제 매달, 어, 받는 돈이, 어, 지금 수천만 원이에요. 수천만 원의, 에, 시스템 소득이라고 하죠. 그런, 어, 소득이 나오고, 어, 지금 그 연봉 사억이 넘는, 어, 크라운 클럽 멤버로서 지금 여러분 앞에서 지금 환영사를 하는 전, 어, 어떻게 보면 성공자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제 삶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 집도 바뀌고, 어, 차도 바뀌고 마누라도 바뀌고, 어, 다 바뀌었습니다. <laughs> 마누라가, 아, 까칠했던 사람이 아주 부드럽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저게 이제 제가 옛날에 살던 집이었어요. 애터미 하기 전에. 지금은 제가 인생 시나리오에다가 이제 적었던 건데, 어, 그 위례 신도시에 사십 평대 아파트를 제가 살고 있어요. 이렇게. 예. 그리고 차도 이런 정말 다 자세히 보면 다 썩었어요. 저 차가 그 차인데, 어, 지금은 이제 벤츠 제가 S클래스 오백육십이죠. 어, 이억이 넘는 차를, 어, 타고 다녀요. 그러니까 저는 완전히 인생 역전했고 어머니한테도 지금 수백만 원씩 제가, 어, 생활비를 드리고 있고요. 어, 또 적지만 또 기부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 애터미를 통해서 정말 완전하게 인생 역전을 했어요. 요즘 그, 어, 좀 사회가 어렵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고금리, 어, 고물가, 고환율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한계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이제, 어, 정말 그 유명을 달리하는 안타까운 뭐 이런 일도 있는데, 만약에 제가 애터미를 하지 않았다면 저도 저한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라고 저는 상당히, 에, 지금, 어, 그, 그 생각만 하면 끔찍한데, 여하튼 그때 선택이 저는 엄청 그 어떤 잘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지금 요즘은 이제 플랫폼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대부분 이제 보면 그, 그 우리나라 일 등 기업 이제 일, 십 등 기업들 보면 옛날하고 달리 모바일 기반으로 해서 멤버를 갖고 있는 회사들이 다 일, 이 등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근데 결국은 플랫폼 사업 쪽 아니면 플랫폼을 이용해서 이렇게 뭔가를 하지 않으면 어, 새로 신흥부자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데 우리한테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데 애터미는 생활 필수품을 통해서 누구나 쓰는 생활 필수품을 통해서 그런 멤버를 구축하고 그 멤버를 구축하면 그 자체로 그 멤버 자체가 플랫폼이 돼요. 그래서 그 플랫폼 소득이 여러분이 유튜브, 유튜버라고 하는 어, 몇, 몇백만의 유튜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어, 유튜브라고 하는 동영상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그런 사람도 있고, 저도 마찬가지 애터미라고 하는 어, 유통 플랫폼을 이용해서 저도 여기서 나름대로 소비자를 전 세계 수십만 명의 소비자를 갖고 있어요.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어, 달걀이, 달걀이 스스로 깨고 나오면 병아리가 되지만 어, 남이 깨면은 후라이가 되잖아요, 그죠? 내가 스스로 변하지 않으면 세상에 의해서 떠밀려서 여러분이 어떻게 보면 변화를, 변화, 변화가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어, 오늘, 어, 저같이 저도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어, 어떤 수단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어, 삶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성공은 속도보다는 어, 방향이 중요하다. 어떤 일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오늘 오신 분들, 어, 정말 그 좋은 기회 잡으셔서 이 애터미를 잡고서, 어, 저처럼 인생, 인생 역전하는 그런 기회를 갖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